진짜 너무 배고파. 뭐 좀 먹고 싶어. 그래서 세 번째 참가자는 어디 있는 거야? 혹시 저 사람이야? 안녕, 나는 로봇이야. 이제 요리 시작하자. 우와, 나 로봇한테 요리 받는 건 처음인데? 재밌겠다. 첫 번째 요리는 케이크. 좋아, 로봇이 뭘 만들지 너무 기대된다. 먼저 어떤 케이크를 만들지 골라야 해. 이건 인공지능이 만든 케이크들이야. 이게 완벽하겠다. 케이크 받침대가 필요해. 좋아. 초콜릿 케이크 시트를 가져다가 받침대 위에 올려. 이제 모든 층에 크림을 듬뿍 발라. 케이크가 촉촉하려면 크림을 많이 넣어야 해. 이제 은색 초콜릿 시럽이 필요해. 시럽을 케이크 전체에 뿌려줘. 다음은 눈. 이런 귀여운 눈 좀 봐봐. 내가 만든 거야. 이제 웃는 입도 붙이고 귀가 있어, 로봇도. 신호를 잘 잡기 위해 특수하게 생겼지. 그리고 내 로봇의 심장도 닫아줬어. 너무 귀엽다. 이제 끝이 아니야. 케이크 팝도 준비했거든. 이걸 전기로 충전해야 해. 이제 충전된 케이크 팝들을 내 로봇 케이크에 꽂아야 해. 이제 모든 신호를 잘 받을 수 있어. 셰프는 뭘 만들 거예요? 작고 귀여운 로봇아, 내가 진짜 요리의 예술을 보여줄게. 안타깝지만 너한테는 완전히 이해하기 힘들 거야. 우선 스키틀즈 사탕이 들어있는 장치를 갖고 올게. 모든 색깔의 사탕이 필요해. 이제 케이크를 무지개 스타일로 장식하자. 완벽해. 누텔라 한 통이 필요한데 뚜껑이 안 열리네. 로봇 도와줄 수 있어? 물론이죠. 잠깐 기다려주세요. 뚜껑을 제거해드릴게요. 다 됐어요. 이제 쉽게 열 수 있어요. 좋아요. 고마워, 로봇. 누텔라를 케이크에 부어줄게. 누텔라는 듬뿍듬뿍 넣어야지 완벽해. 이젠 몰리가 좋아하는 사탕 포장지를 붙여주자.
정말 예쁘군. 셰프, 네 케이크 정말 멋져. 근데 내 거가 더 대박일걸? 파란 크림을 짜서 올리고 난 인기 캐릭터 모양 케이크를 만들 거야. 곧 누군지 알게 될 거야. 이제 눈을 붙이고 그리고 초코칩 쿠키를 왕창 뿌려. 완성! 너무 맛있어 보여서 내가 다 먹고 싶어. 이 흩어진 쿠키 조각들 뭐야? 이건 안 돼. 이건 쓰레기고 지저분해. 당장 치워야 해. 내 초특급 능력을 자동하자. 이제 다 싹 쓸어줄 수 있어. 로봇, 너 뭐 하는 거야? 진짜로 불필요한 쿠키 조각들만 다 치웠네. 대박이야. 고마워. 우와, 케이크들 진짜 멋져. 우와, 이건 코르직이잖아. 나 완전 좋아해. 이제 스키틀즈 케이크부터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다. 이젠 초코칩 쿠키. 진짜 맛있다. 너무너무 부드럽네. 이젠 로봇 케이크도 한 입? 으아! 전기 충격 대박세! 난 결심했어. 코르지 케이크가 우승이야. 진짜 완전 기뻐. 고마워, 고마워. 잘했어, 제스. 이번엔 치킨이 먹고 싶어. 나 너무 배고파. 좋은 생각이야, 몰리. 그거 정말 멋진 메뉴야. 자, 이제 치킨 한 마리 준비하고 맛있는 소스를 뿌려서 촉촉하게 만들어야지. 소스를 잘 펴바르고 오븐에 넣자. 다행히도 내 안에 오븐이 있어서 멀리 갈 필요도 없어. 다 됐나? 오, 완벽하게 구워졌어. 상상한 것보다 더 잘 됐는걸. 이제 야채가 필요해. 셰프, 잠깐만 비켜주세요. 고마워요. 나도 방울토마토 좀 쓸게. 빨간 건 치우고 노란 토마토를 얇게 썰어서 이제 도마를 꺼내고 그 위에 케첩이랑 머스타드를 얹는 거야. 그리고 토마토랑 이제 구운 치킨을 올리는 거지. 이제 뭐 세계 최고급 레스토랑이잖아. 로봇, 저기 내 치킨도 좀 부탁해줄 수 있어? 로봇에겐 정말 쉬운 일이야. 튀기고 완성. 이건 다 타버린 거잖아. 몰리가 이런 거 분명 싫어할 텐데. 어쨌든 고마워, 로봇. 우와, 드디어 치킨이 나왔네. 비주얼도 좋고 냄새도 너무 좋아. 근데 이건 뭐야? 이 치킨은 정말 맛있게 생겼다. 진짜 맛있다. 너무 부드럽고 맛있네. 근데 너무 빨리 끝났잖아. 나 아직 배 안 찼는데. 아, 이거 하나 더 있네? 너무 맛있겠다. 다리부터 먹어봐야지. 정말 환상적이다. 진짜 맛있어, 로봇. 네 거가 최고야. 우와, 내가 이겼다. 나 정말 신나. 이번엔 칵테일을 마시고 싶어. 바로 만들어줄게, 몰리. 맛있는 과즙 농축액들이 들어있는 시험관들을 꺼내고 이제 비밀 재료도 추가해줄게. 여기에다 비밀 재료도 좀 추가하고 이걸 쉐이커에 넣고 잘 흔들어야 돼. 어지럽진 않지? 좋아. 이제 열어보자. 빨대를 꽂고 장식하면 완성. 이제 마셔봐. 나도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 다양한 탄산음료를 전부 섞어볼 거야. 모든 종류의 레모네이드를 먼저 섞고 이제 몰리가 좋아하는 사탕도 망창 넣자. 정말 좋아할 거야. 이제 멘토스를 왕창 넣는 거야. 위험, 위험. 이건 제거해야 해. 당장 제거 시작. 제거 모드 작동. 우와. 고마워, 로봇. 너 덕분에 살았어. 근데 몰리한테 뭘 줘야 하지? 이제 칵테일이 없는데. 알았어, 그냥 콜라 마시게 해야겠다.
나는 진짜 밀크쉐이크를 만들었지. 이제 잔을 옮기기만 하면 돼. 봐봐, 얼마나 귀여운지. 다양한 과일과 베리로 색깔도 다르게 만들었어. 몰리, 이제 먹어봐. 우와, 칵테일 진짜 많다. 이건 귀엽고, 이건 말도 안 되게 멋지다. 이건 뭐야? 그냥 콜라? 뭐 콜라는 망치긴 힘들지. 이제 진짜 칵테일을 평가해볼까? 이게 뭐야? 너무 이상해. 나 이런 건 별로야. 이걸로 시작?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과일이랑 우유가 섞인 칵테일이야. 셰프, 너가 이겼어. 내가 이겼다. 원래는 칵테일을 진짜 잘 알아보는.
코카콜라부터 시작하고 싶어. 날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요. 뭐라고? 간단하지. 뭘 만들어. 그냥 보통 코카콜라를 가지고 오면 되는데. 이걸 열어서 너무 마시고 싶어. 내가 이걸 마셔도 엠마가 반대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마셔버리자. 달콤하다. 시원해. 정말 콜라는 최고야. 어? 콜라가 다 끝났어? 그렇다면 내가 콜라를 만들어야겠네. 콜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뜨거운 냄비에 초콜릿을 넣고서 녹여야 해. 그 다음에, 아야, 너무 아파. 너무 뜨겁잖아. 특별한 장갑이 있어야지. 받아. 더 이상 되지 않도록. 고마워요, 할머니. 자, 이제 이 초콜릿 액을 콜라병 안에 집어넣을 거예요. 마지막까지 엠마가 이걸 그냥 보통 콜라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이게 끝이 아니죠. 이제 M&M을 넣을 시간이에요. 이제 이걸 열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열리지가 않죠? 어허, 얘야, 장갑을 벗어야지. 맞아. 또 한 번 고마워요, 할머니. 사탕을 열어서 이것도 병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다 된 거니? 당연히 맛있겠지. 하지만 전혀 유익하지 않아, 콜라는. 원래 몸에 좋지 않은 거잖아. 블루베리와 꿀은 전혀 다른 말이지. 이걸 잘 섞어주면 정말 놀라운 것을 만들 수가 있단다. 중요한 것은 만들어진 것을 잘 섞는 거야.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이제 병은 냉장고 안에 집어넣어서 차갑게 만들어야 한단다. 이제 좀 기다려보자. 그동안 뜨개질을 좀 하고 있을까? 이건 전혀 말이 안 돼. 맛있는 음료수는 전혀 다른 재료를 이용해서 만들어야 해. 먼저는 분홍색 누텔라를 가지고 시작해 볼 거야. 이건 모든 사람이 좋아한다는 걸 난 알고 있거든. 이걸로 아주 멋진 것을 만들 수 있을 거야. 병까지도 먹을 수 있도록. 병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해. 이제 안에 원하는 것은 뭐든지 넣을 수 있어. 예를 들면 병 안에 휘핑크림과 딸기, 그리고 비스킷 조각을 이용해서 진짜 케이크를 만들 거야. 짜잔! 이제 남은 것은 예쁘게 꾸미는 거야. 맛있게 먹어. 이제 이건 너무 어려워. 나도 초콜릿 콜라가 있어. 하지만 이걸 만드는 것은 훨씬 더 쉬워. 잠깐, 할머니가 어디 갔지? 이럴 수가. 내가 기다리는 동안 스위트를 다 만들었지 뭐야. 내 콜라가 준비됐어. 이제 손자가 콜라를 먹어보도록 가지고 갈 시간이네. 오, 완전히 늙었네. 예의를 완전히 잊었어. 하지만 내가 금방 고칠 수 있지. 자, 이제 여러분의 콜라를 먹어볼 시간이에요. 난 이것부터 시작할래. 가장 진짜 콜라와 닮았어. 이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뭔가 아주 맛있는 것이기를 바라야지. 그래, 이거야. 이건 진짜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콜라병이네. 안에는 내가 좋아하는 M&M과 아주 맛있는 초콜릿들이 가득 들어있어. 난 정말 마음에 들어. 이제 남은 두 개의 콜라만 먹어보면 돼. 다음으로 가운데 있는 것을 먹어볼 거야. 우와, 안에 뭔가 끈끈한 액체가 있어. 이것도 맛있으면 좋겠어. 이럴 수가. 이건 무슨 시럽 같은데? 블루베리를 넣은 꿀이야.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이라는 걸 할머니가 알아. 자, 마지막 병만 남았네. 이 커다란 분홍색 콜라를 먹어봐야지. 우와, 병 안에 케이크 아주 비슷하게 생긴 것이 들어있어. 이걸 칼로 자르면 알게 되겠네. 그래, 맞아. 이건 케이크야. 정말 맛있다. 셰프 로즈가 이번 라운드는 이겼어. 이건 확실했어. 괜히 요리한 게 아니야. 이건 내 전문이야.
이번에는 나에게 햄버거를 만들어줘야 해. 햄버거? 햄버거는 안 좋아. 그건 안 좋다고 몸에. 그래, 수지는 듣지도 않는군. 좋아, 우리 경쟁자가 줄어든 거야. 먼저 커틀렛을 먼저 만들어야 되고, 커틀렛도 당연히 내가 직접 만들 거고, 손녀를 위한 사랑을 가득 담아서 건강하게 만들어 볼까? 할머니가 아니면 누가 커틀렛을 하트 모양으로 만들겠어? 자, 이제 이걸 구울 시간이야. 난 곧 돌아올 거란다. 커틀렛이라고? 난 내 손으로 빵도 직접 만들 건데. 게다가 모든 빵을 다른 색깔로 만들 거라고. 이렇게 화려한 햄버거는 엠마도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을 거야. 이제 가스토치가 이 빵들을 부풀게 만들 때까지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난 돌아왔다. 내 커틀렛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엠마가 절대 참을 수 없을 거야. 정말 끝내주는 냄새야. 잠깐, 뭐지? 벌써 요리를 해야 하는 거야? 이런, 난 벌써 늦었네. 맥도날드에서 만들어진 햄버거를 주문하는 게 낫겠어. 그래도 엠마가 분명 좋아할걸? 오, 음식을 정말 빨리 배달해줘서 너무 좋아. 여기에 있는 모든 재료를 이용해서 나의 햄버거를 만들 거야. 만약에 이 햄버거를 판매한다면 수지의 햄버거라고 이름을 지을 거야. 엠마가 아주 마음에 들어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쓰레기 같은 패스트푸드를 좋아할 수가 있겠어? 셰프의 수제버거라면 다른 말이지. 이런 건 엠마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어. 그리고 아주 예쁘기도 하지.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었는지 보기나 하라고. 왜 햄버거가 예뻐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맛있으면 되는 거지. 영혼이 없어. 사랑을 가지고 햄버거를 만들어야지. 내가 내 손녀를 알아. 이 아이가 먹고 싶은 대로 햄버거를 만들어서 먹을 거야. 뭐부터 시작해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간다. 잡았다. 이 화려한 햄버거부터 시작해야지. 이 햄버거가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맛도 있었으면 좋겠어. 나쁘지 않네. 하지만 난 더 맛있는 햄버거를 먹어봤어. 가운데 있는 햄버거를 먹어보자. 이건 뭐야? 내가 직접 햄버거를 만들어야 하는 거야? 아니야, 할머니. 이건 할머니가 만들었어야죠. 마지막 햄버거가 난 아주 마음에 들어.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맛있기도 했으면 좋겠다.
그래. 이건 마치 내가 좋아하는 맥도날드로 만든 것 같아. 이건 라운드에서 이 햄버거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수지 축하해. 네가 이겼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맥도날드 햄버거는 엠마가 가장 좋아한다고. 이걸 어떻게 이겨? 다음 라운드를 할 준비가 됐나요? 이번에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그래, 간단하지. 내가 어려서부터 엠마를 위해서 팬케이크를 얼마나 만들어줬는데. 그녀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난 알고 있지. 당연히 밀가루부터 준비하고. 나에게 있는 밀가루가 좋은 것 같아. 깊은 그릇에 밀가루와 계란 그리고 우유를 넣고 혼합해줘야 해. 이렇게 아주 좋은 반죽을 만들 수 있지. 손으로 혼합하는 것은 옛날 방식이죠. 지금은 반죽기계가 있잖아요. 모든 재료를 마찬가지로 한 그릇에 집어넣어야 해요. 그렇지. 난 우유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 여기 콜라가 있어. 이건 전혀 다른 말이지. 왜 팬케이크에 엠마가 좋아하는 것을 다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스키틀스 같은 거. 그리고 도리토스 칩스도 잊으면 안 되지. 마시멜로도 조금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제 이걸 모두 잘 혼합해줘야 해. 반죽 기계가 이걸 잘 해줄 거야. 이건 분명 아주 아주 특별할 거야. 난 지금 팬케이크를 위한 반죽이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어. 이건 벌써 아주 맛있어. 이제 반죽을 커다란 주사기에 집어넣고 주사기를 이용해서 후라이팬에 팬케이크를 만들 거야. 할머니가 지루한 것 같네. 예, 할머니 괜찮아요? 오, 정말 내가 정신이 없네. 이제 팬케이크를 구울 시간이구나. 엠마는 곰돌이를 좋아하지. 팬케이크를 곰돌이 얼굴 모양으로 만드는 것을 더 좋아할 거야. 우와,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몰랐어. 하지만 왜 그렇게 머리 아프게 해요? 그냥 전부 후라이팬에 부으면 되죠. 이제 조금 기다려볼까? 익을 때까지. 수지, 그 역겨운 것은 개도 먹지 않을 거야. 자, 여기 내 팬케이크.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야. 특별히 여기에 신선한 딸기와 달콤한 바나나를 함께 넣으면 더 맛있을 거야. 이걸 모두 꼬치로 꽂아두면 먹기 아주 편할 거야. 그리고 초콜릿 시럽을 뿌려주는 것도 잊으면 안 되겠지? 시럽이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니까. 물론 흥미롭네. 하지만 엠마는 그래도 곰돌이를 선택할 거야. 특히 여기에 휘핑크림을 뿌려주면.
그리고 블루베리를 이용해서 작은 코도 만들어주는 거지. 정말 귀엽다. 이제 초콜릿 시럽을 조금 빌려가도 반대하지 않겠지? 초콜릿 시럽으로 곰돌이 눈을 그릴 수가 있어. 벌써 다 만든 거예요? 어떻게 되고 있지? 왜 내 팬케이크는 안 오지? 엠마, 그냥 이렇게 이걸 먹을 수도 있겠어. 맛있게 먹어라, 엠마. 모두 예쁘다. 세 번째 팬케이크만 빼고 도대체 이게 뭐야? 이건 나에게 나오기 전에 이미 한 입을 먹은 것 같아. 정말 끔찍해. 이 팬케이크는 먹지 않을 거야. 냄새가 나. 저리 치워. 오, 이걸로 날 죽이려고 해. 안 돼. 이건 아무 쓸모가 없어. 좋아. 꼬치에 꽂아진 작은 팬케이크를 먹어볼 시간이야. 먹어보자. 맛있다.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는 이 곰돌이 모양의 팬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보는 것도 행복한데 정말 귀여워. 우와, 게다가 아주 맛있어. 할머니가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승리한 걸 축하해요. 내 손녀에 대해서는 내가 가장 잘 안다고 말했잖아. 내 예감이 적중.